사랑하는 그녀를 만나서 행복하게 해준다는 말에 가진 것 없는 나에게 시집 온 당신에게 정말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어요. 몇 번의 사업 실패로 인해 나한테 원망하는 소리도 불행하다는 말도 하지 않은 당신에게 앞으로 정말 잘해야 할 것 같아요. 어쩔 수 없이 맞벌이를 해야 하지만 우리에게는 소중한 딸 아이를 위해서 조금만 힘을 내어 사회에 첫발을 내딜 때까지, 버팀목이 되어줄 때까지 소중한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으면 해요.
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.